아이, 랜덤이니까 나도 랜덤. 자, 전적 일단 준수하네요. 아니요, 저 뭐하지? 아, 랜덤 할게요. <laughs> 고민돼가지고 뭐 할지 고민돼서 랜덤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고민돼가지고 랜덤 했어요. 자, 푸푸전이 나왔습니다. <laughs> 상대가 좀 까칠한 친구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laughs> 뭔가 좀 이상한데? 자, 심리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넌 자존심 싸움에서 졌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존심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중요한가? 난 자존심 다 버리고 승리를 택하겠다. <laughs> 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또 이렇게 흘러가? 아무튼 이제 승리를 택하겠습니다, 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은 동족전을 어떤 식으로 좀 풀어가야 될지 궁금합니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스 한번 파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해줄 생각이고요. <laughs> 상대 좀 심심한가 본데? <laughs> 자, 대답. 자, 저는 이제 대응하지 않겠습니다. 무대응으로 좀 일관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코어 정찰을 한번 가려고 했는데 상대가 일단 빨리 왔습니다. 하나씩 질럿을 한번 좀 찍어줘야 되나, 이거? 계속 마크 해줄 생각. 이렇게 pylon도 좀 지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컷! 깔끔하게 제거 완료. 너무 좋아요. 자, 깔끔 커트. 상대 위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로 한번 체크를 해볼 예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같은데?
<laughs> 안 들어가지네. <laughs> 자, 까비. 자, 상대 위치를 찾긴 했습니다. 다크의 냄새도 좀 나긴 하는데 이거. 자, 조심해야겠는데요. 이제 probe는 사거리가 있기 때문에 zealot보다 사거리가 길다고 볼 수 있지요. 일단은 빠른 Dark Templar build인데 상대도 일단 다크일 수 있거든요. 뭐가 보이지 않습니다. 수상한데. 자, 냄새가 좀 난단 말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냄새, 아주 불길한 다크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이제 먼저 볼 수 있다는 점이 있겠죠. 일단은. 자, 야, 진짜 다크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닌가? 여기서 흐물흐물거리는 것을 좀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오드라면은 좀 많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자, 냄새가, 다크의 냄새가 여기서 이제 계속 주의 깊게 이 화면을 봐야 됩니다. 흐물흐물거리는 것을 봐야 되고, 자, 들어가. 헛! 야, 이 녀석 다크야? 다크입니다. 저는 이제 캐논만 또 완성을 시킬 수 있다면, 저도 일단 입구도 막아줬거든요. 여기 하나. 자, 저는 근데 멀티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히려 좋다는 거고, 상대 멀티. 자, 다크 하나 더 찍어주겠습니다. 이거 몰래 멀티 있거든요, 상대.
교전 중입니다.
이걸로 좀 본진해줄 생각. 본진에도 이제 캐논 하나만 또 잘 지어주겠습니다.
일단 역으로 못 나오게 좀 막아줄 것이에요. 그러고 캐논을 지었구나. 자, 몰래 멀티 체크. 다크가 일단 정면에 하나 있긴 합니다. 상대가 시야 바깥으로다가 잘 움직여줄 거고요. 분명히 멀티를 먹을 것인데 상대가. 캐논 지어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드랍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캐논을 두 개까지 또 잘 늘려줄 생각. Observatory까지 잘 지어줄 것이고, 몰래 멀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Probe가 분명히 떠났단 말이죠. 어딘가 분명히 뭔가 있을 텐데 말이지. 자, 옵저버 일단은 뜨고요. 셔틀 뜨고요. Observer도 뜹니다. 자, 다크 드랍까지 가주면서 옵저버 생산. 12시 먹나 설마? 자, 여기 하나 찾았죠? 캐논으로 일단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밀봉각을 보고 있다는 거. 자, 다크 드랍입니다. 다크 드랍. <laughs> 자, 바로 반응해줬다는 옵저버가 뜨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고. 자, 밀봉까지 시켰거든요. 상대는 답이 없습니다. 여기서 어머. 자, 아, 다크가 있네요. 여기까지. 옵저버도 이제 떴다는 것이고, 노가다 드랍을 좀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여기 한번 이제 움직여 주려고 하는데 한번 오죠. Dragoon과 일단 다크. 하지만 옵저버가 있기 때문에 잘 막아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 셔틀 제거 깔끔하게. 여기도 이제 밀봉을 잘 시켜줍니다. 셔틀을 막기 위해서 다크 아칸을 또 준비를 해줄 것이고요. 자, 아니지. 너와 나의 차이지. 클래스 차이. <laughs> 자, 상대 지금 똑같은 빌드를 했지만 결과가 극으로, 극과 극으로 갔거든요. 자, 셔틀도 살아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를 이제 뚫어낼 수 있을 것인가? 쉽지 않거든요. 캐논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자, 상대가 이제 당황을 했고 이렇게 또 GG가 나와버렸습니다. 자, 시작했고 또 랜덤으로 갑니다. 자, 상대는 이제 또 프로토스입니다.
종족 때문에 생각해보니 불리했네. <laughs> 자, 랜덤의 차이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인정을 해주도록 하죠. 하지만 그 차이도 있지. 사람 차이. <laughs> 같은 종족이어도 누가 만지느냐에 따라 다른 법. <laughs> 자, 일단은 누가 차이가 나는지 한번 또 상대가 <clears throat> 보여준다고 하네요. 자, 앞마당 먹어주겠습니다. 부유하게 가기 위해서 hatchery 지어주면서 정찰까지 가줄 생각이고요. 넌 내가 종족이 뭔지 알고 시작하는 거니? 자, 이제 랜덤의 유리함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 점을 이제 극대화를 좀 시켜보자고요. 사람 차이로 또 5초. <laughs> 자, 여러가지 이제 사유로 인해서 총 10초가 차이가 났습니다. 대각인가? 대각인 것 같죠? 앞마당 먹고 이제 3땡이까지 먹으러 갈 준비. 자, 야, 미네랄을 본 거 보니까 이거 생더블 같은데? 상대? 한번 보겠습니다. 해처리 지어주면서, 자, 게이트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자, 내가 먼저 때린 것 같은데? 자, 기세에서 이겼습니다. 기세에서. 자, 기세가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저글링도 좀 잘 찍어줄 준비 하겠습니다. 요거 좀 조심해야겠는데, probe가 마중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있네요, 근데.
적절하게 일단은 잘 대응해 줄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드론 보충만 신경을 많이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글링도 한번 잘 찍어주면서, 자, 하나씩 잘 때려줄 예정. 가스도 한번 파주겠습니다. 그리고 슬슬 이제 상대의 zealot이 달릴 수가 있을 거거든요. 그거에 대한 대응도 잘 캐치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자, zealot이 달려오고 있거든요. 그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본진에서도 저글링을 좀 더 추가를 해줄 것이고요. 드론 보충 잘 시켜주겠습니다. 여기 한번 오죠. 하나씩. <laughs> 자, 컨트롤이 예술이네. <laughs> 자, 갈 때도 이거 예술로 갑니다, 상대. 자, 본진 한번 체크해 줄 거고 잘 해주겠습니다. 드론 보충 시켜주면서 오해 처리까지 잘 늘려주면서 일단은 zealot에 휘둘리지 않았고요. 공업이 돌아갑니다, 상대. 공업이 돌아가고 있다는 거고, 히드라 업그레이드 이제 슬슬 corsair가 날아오기 때문에 corsair에 대한 대비도 좀 잘 해줄 생각. zealot이 또 나와요. 아직 끝이 아니다라는 거. 자, 그런데 자, 이것까지 이득을 본다면 너무 좋은데요. 자, lair도 한번 가주면서 여기도 먹어주면서, 자, 이 zealot을 벌써 3개나 잡았고, 이거 no stargate 발업 zealot인가? 자, no stargate 발업 zealot이죠. 히드라로 대응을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zealot을 잡은 것은 이제 또 그만큼 굉장히 크다는 것이고요. 압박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이후에 뭐 하는지 하나하나 잘 체크해 볼 생각인데, 이거 sunken을 굳이 지을 필요가 없겠는데, 일단은 자, 다크 발업 zealot이 벌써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나씩 일단은 잘 대응을 해줄 것이고요. 일단 한 방부터 좀 신경을 잘 써줄 계획인데 상대가 이제 어디로 공격을 오는지부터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수비가 좀 좋은 편입니다. zealot 계속 나오고 있고, 자, spire도 한번 올려줄 계획이고요. 상대 zealot을 계속 싸워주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자, 하나씩 1.4 잘 시켜주면서, 야, 근데 좀 많다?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이제 사업이 됐고, 그래도 최대한 잘 움직여줄 생각. 다크까지도 올 수가 있단 말이고, 일단은 최소 3게이트로 오기 때문에 상대가 굉장히 거세긴 하다는 것이에요. 자, 다크도 같이 나오고요. 일단 수비에 좀 신경을 써줘야겠는데 상대가 생각보다 공격적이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움직이는 루트를 다 확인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너무 좋습니다. 일단 가스도 좀 파주면서 상대방의 약점은 지금 stargate가 없다는 점, 그 점을 이제 허를 제대로 찔를 계획입니다. 자, 뮤탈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상대 이제 아주 무식한 플레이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Overlord 잘 펼쳐주고 있고요. 속업은 되진 않았지만 괜찮은 상황. 자, 이쪽으로 옵니다. 하지만 여기 수비가 어느 정도 이제 잘 되거든요. 심시티 잘 해주면서 뮤탈로 잘 움직여줄 생각인데, 자, 야, 여기 에그 때문에 좀 껴버렸다. 최대한 이제 보충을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비벼주도록 할 것이에요. 이것만 이제 막아주면은 괜찮을 수 있다는 거고요. 자, 지키는 그림 lair를 가겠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막는 게 제일 베스트라는 것이고, 드론 잘 찍어줍니다. 그러면서 상대가 이제 멀티 먹을 준비를 또 하는 것 같죠?
자, 흔들어 주겠습니다. 캐논을 지어주고 있는데 일단 스톰만 조심해주면 됩니다. 스톰만. 이렇게 스톰이 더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자, 계속 흔들어줄 생각. 스톰이 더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멀티를 좀 먹어주고 있는데 이거 좀 요리조리 잘 대응을 해주겠습니다. 상대가 너무 건방지단 말이에요, 지금. 자, probe corsair도 다시 찍어주곤 있지만 쉽지 않단 말이죠. 자, 여기까지. 일단 그래도 좀 더 흔들어주긴 해야겠습니다. 상대가 멀티가 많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 어쨌든 이제 probe 견제를 좀 잘 넣어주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잘 풀어가 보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자원적 여유가, 오! 요 녀석! 완전 카운터를 제대로 쳤네요. 자, 이거 조심해야겠습니다.
정면파고 S.
자, 여기 수비 조심해주면서 자리가 좋거든요.
저는 그 탈해야 한번 이길까 말까인데 적을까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시면은 또 이길 수 있는 날이 올 거고, 상대가 그래도 무탈 대비의 그 자원을 다른 곳에 너무 많이 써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히드라를 대응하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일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나씩 잘 대응해 주겠습니다. 저는 이제 럴커 체제로 또 대응을 해줄 수가 있고, 스톰으로는 좀 부족하다는 겁니다. 자, 아깝네. 왜 아까워요? <laughs> 내 친구랑 해볼래? <laughs> 자, 님보다 잘함? 자, 친구를 섭외해오겠다. 너는 개패일 것 같은데 님이랑 친구랑 누가 더 많이 이김?
아니, 신뢰가 안 가서 물어보는 거임. 자, <laughs> 일단은 그냥 오라고 하네요, 상대가. 자, 친구 불러서 이제 대리복수를 하겠다. 방장님, <laughs> 근데 친구 전적이 고수라며요. 아니, 형편없잖아요. 자, 아, ladder user시구나. 토스에 발라줌. <laughs> 자, 아니, 엄청 초고수라길래 기대했는데, 어? 아니, 근데 아가리는 <laughs> 님이 하지 않음? <laughs> 자.